오빠, 내가 잡았어! 아, 이거 봐, 빨리 빨리! 물고기가 엄청 예뻐.
아, 잠깐! 가까이 가지 마! 어디가 좀 이상한 아가씨 같아. 잘못하다 다칠 수도 있어.
이상하네. 아까 먹을 걸 줄 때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무슨 충격이라도 받았는지 정신이 온전치가 않아. 옷차림을 봐선 리졸리 군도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아마도 탐험하러 온 성내 사람이겠지.
이 해역의 깊은 곳엔 이상한 물고기가 많이 있어. 성내 사람들은 자기들의 어항을 신비한 물고기로 채우기 위해 여기로 와서 바닷속을 탐험하거든. 미지의 해역은 정말 위험해서 경외감을 가지지 않으면 불행이 따르지. 돌아오지 못한 어리석은 자들은 매일 끊임없이 나왔지만 모험을 떠나는 이들도 끊이지 않았어. 아, 아까 옆 사람이 그러던데 전에 저 여자애랑 오빠가 물고기 잡는 일에 대해 물어봤대. 그런데 지금은 왜 혼자 여기 있는지. 아휴, 가족이 누군지도 모르고 달래도 듣질 않고. 혹시 네가 가서 물어보는 건 어때?
오빠, 다나가 예쁜 물고기를 가져왔어. 사람들이 보면 분명 깜짝 놀랄 거야. 어? 오빠, 다친 거야? 잘됐다! 기억나? 로나 삼촌이 그랬었잖아. 여기 사람의 상처에 이끌리는 물고기가 있다고. 아직까지 그 물고기를 찾은 사람은 아무도 없대. 그러니까 빨리 바다로 나가서 그 물고기를 찾으러 가자. 죽는 한이 있더라도 찾아내서 성에 있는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거야. 당연하지. 모두한테 제일 먼저 보여줄 거야. 그럼 나도 최고의 수집가로 인정받을 테니까. 잊어버린 거야? 내가 그려줄게.
파도가 너무 세! 오빠! 배에 물이 새기 시작했어! 빨리 도와줘! 아, 처음 본 물고기야. 처음 본 물고기! 죽으면 안 돼. 제발 썩지 마. 로나 삼촌. 삼촌을 찾으러 갈래. 삼촌은 세상에서 표본을 제일 잘 만드는 사람이니까. 삼촌이라면 제일 아름다운 모습 그대로 만들어줄 수 있을 거야. <laughs> 도와주기로 약속했잖아, 로나 삼촌! 내 물고기는? 내 물고기는!
뭐, 뭐야 너? 저리 가!
아파. 얼굴이 너무 아파. 내 얼굴 보이지 마. 오빠, 살려줘. 오빠! 오빠. 오빠가 선물로 준 물고기 잃어버렸어. 미안해, 화내지 마. 대, 대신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물고기를 찾아올게. 이거 말이야, 어렸을 때 제일 좋아하는 물고기라고 알려줬잖아. 그치? 맞지? 정말? 어디? 난 버려두고 혼자 바다에 나간 거야? 나 몰래 멋진 물고기 찾았구나! 빨리 보여줘!
뭐랄까? 물지 마! 먹지 마! 저리 가! 저리 가라고! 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내 다리! 아, 내 팔! 나 잡아먹지 마! 오빠, 여긴 어떡해. 난 분명히 봤는데, 분명 물고기 떼에서 도망쳐 나온 거구나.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물고기까지 찾아서 말이야. 좋아, 잘 됐다. 갖고 싶은 물고기도 찾았으니까 이제 가자. 집에 가서 느긋하게 감상해야지. <laughs> 오빠는 돌아가면 나보다 더 대단한 수집가가 될 거야. 정말 정말 기뻐. <laughs> 물고기, 물고기야, 어디 있니? 빨리 나오렴. 내가 맛있는 걸 가져왔어. 왜 그렇게 슬퍼해? 여긴 어항도 크고 예쁜 물고기도 많잖아. 오빠, 설마 자기 오빠를 바다에 버린 거야? 울지 마. 내가 찾아줄게. 난 오빠가 제일 중요하니까. 오빠가 제일 소중하니까.
자꾸 떠나라고 하는 것도 소용없는 것 같고 가족을 찾아가서 데려가라고 해볼까?
오빠는 아직 바닷속에 있어. 바닷속은 너무 추워. 내가 오빠를 찾아올 거야. 혼자서는 못 돌아가. 우린 약속했거든. 어, 오빠는 <laughs> 이렇게 생겼어. 아니, 어, 이렇게. 반드시 오빠를 찾아올 거야.
네가 뭔데 날 잡아? 난 진짜 귀족이라고. 난 초대장도 있는 손님이야. 진짜 수집가란 말이야. 이, 이것 봐! 도리아님께 드릴 귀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오빠, 빨리! 우리가 준비한 걸 보여드려야지.
만약 그 물고기를 자신의 오빠로 착각하는 거라면 그 물고기를 가져와서 망상에 빠진 다나를 깨울 수 있을지도 몰라.
보는 눈도 없는 녀석들. 두고 봐. <laughs> 오빠, 정말, 정말 미안해. 일부러 찬 게 아니었어. 다들 오빠의 냄새를 더 좋아하니까. 난 죽고 싶지 않아. 그때 뻗었던 손도 날 올려주려던 거 맞지? 그래서 내려가지 않았던 것뿐이라고. 이 물고기들은 내가 먼저 찾았어. 절대 못 가져가. 내가 바로 최고의 수집가이자 유일한 천재 탐험 소녀란 말이야. 이걸 클레르 부인에게 갖다 드리면 날 그 모임에 가입시켜 주실 거야. 그치? <laughs> 다들 더 이상 우릴 얕보지 못할걸?
가족에 대한 망상이 성내로 돌아갈 때까지 계속되면 좋을 텐데. 과거가 남겨진 증표.
잘 보세요, 도리아님. 이미 멸종된 종이잖아요. 제가 깊은 바다에서 나흘을 꼬박 새면서 찾아왔다고요. 클레르 부인, 이제 부인의 모임에 가입해도 될까요? 이미 말씀하신 조건을 다 채웠는걸요? 약속하셨잖아요!
에, 손에 든 건 썩은 물고기인가?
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 그냥 보통 물고기 아니야?
분명 약속했잖아. 근데 왜 날 속이는 거야? 왜? 대체 왜?
에, 이, 이, 이러지 마! 다들 빨리 좀 말려봐!
오빠, 미안해. 오빠를 실망시켜서. 내가, 내가 찾아갔는데, 근데 다들 한 입으로 도발을 해. 애초에 우리 가문에 받아줄 생각이 없었던 거야. 정말 우리가 귀한 물고기를 한 마리 더 선물하면 우리 받아줄까? 어, 그럼 혹시 어, 이, 이런 물고기는 어때? 리졸리 군도에서만 나타나는 아주 귀한 물고기야. 이 물고기만 잡아오면 정말로 가문에 들어갈 수 있겠지? 그때가 되면 우릴 데리러 오는 사람도 있을 거야. 응, 안전히 기다리고 있을게. 오빠, 조심해야 해. 이제 뭘 할까?
어, 돌아왔구나. 이 녀석이 또 말썽 피우지 않을까 해서 우리가 여기서 계속 지키고 있었어. 그동안 의외로 조용히 있더라고. 네가 오는 걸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말이야.
오빠 왔구나. 이제 굶지 않아도 되겠네. 물고기 잡느라 많이 힘들었지. 내가 빨리 요리해올게.
또 시작이구만. 어쨌든 돌아왔으니 난 먼저 가볼게. 무슨 님인가 부인인가 하던 사람 말이야? 내가 귀족 나리들을 알 리가 없지. 차라리 아합한테 물어보는 게 나을 거야. 아는 사람이 많거든.
우릴 만나주신대? 잘됐다. 같이 가자. 존경하는 클레르 부인, 대체 어디에 계신 건가요?
설마 절 만나기 싫으신 건가요? 아, 말도 안 돼. 이건 클레르 부인이 남긴 편지인가?
요즘 성내로 오는 사람들이 점점 이상해졌어. 로나, 표본을 좀 제작해서 팔아보는 건 어때? 장사가 꽤 잘 될 텐데.
클레르 부인, 로나 삼촌을 찾으러 가신 건가요? 지금 바로 찾으러 갈게요!